우유 여기 넣어줘. 이 우유를 채연이가. 자, 채연이 자, 부어. 다 부어줘. 어, 여기 부어줘. 응. 잘하네. 맞아, 맞아. 그 다음에 뚜껑 덮고.
뚜껑.
응.
응. 뚜껑.
음. 뚜껑 덮어주세요. 응. 꼭 눌러.
아이고, 또, 또 했어.
꼭.
그렇지. 잘했어. 자, 그 다음에 엄마 믹서기 좀 꺼낼게.
재밌자야, 채영이가. 엄마 왔네?
믹서기를 안 꺼냈네.
엄마 왔네, 엄마.
영이 일어났어?
응. 아, 엄마 왔네.
이거 봐.
앉아.
네,
오, 딸기 있어,
어,
이거,
거기.
이거 보세요.
이거 봐.
음,
이거 보여요.
어.
네.
응. 응. 이유.
맞아. 이 하는 거지. 채연이가 해보자 그럼. 이것도.
짜자.
어, 엄마 잡아.
음, 한대, 오빠가.
맞아.
슝. 자, 일어나서.
나나.
어, 이거 이렇게 해서.
음, 한대. 음.
자, 꽂았어요. 요거 돌려주세요. 윙 해주세요. 우와.
아이고. <laughs> 또.
다시. 응.
어, 네가 왔는데. <laughs> 아이가 놀랬죠. 음.
어, 딸기.
이제 딸기 안 보여. 맞아. 이제 딸기가 안 보인다, 그치? 자, 다 됐다.
자.
다 됐다.
우와.
우와, 차이 조금 달콤하게 조금 넣어줄게. 꿀 조금 넣고.
꿀.
음, 자영이.
응?
꿀 아니야.
어, 커졌어.
꿀 넣기 싫어?
오, 엄마 있어.
맞아, 한 번 더 섞어줘. 무서워? <laughs> 그렇게 세게 하면 무섭지? 됐다.
짜자.
이제
<laughs> 태양이도 놀랬죠?
아, 채영이도 놀랬어. 채영이 컵에요.
음,
자, 여기 엄마가 해준 딸기를 조금 넣고, 요거는 씹히는 맛이 있는 딸기야. 자, 그 다음에 요거를 넣어볼까요?
음.
여기.
음? 요거를 여기 이제 넣어. 그래야 딸기가 씹히면서 맛있게 마실 수 있어. 자, 넣어봐. 됐다. 딸기 우유 완성.
이거 봐. 이거.
이거 보세요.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봐.
세 시 십오 분.
맛이 어때?
아, 방구 끼니까 방구 냄새 난다, 우리. <laughs> 아, 차영이.
맛있어?
어머머.
맛이 어때?
응가한 건 아니지? 한번 가볼까? 우리 응가했나 볼까?
맛있어?
응?
자, 이제 맛있으면 내려가서 먹으세요. 끝.